여러분들, 소액결제 현금화 흔히 이용하고 계시죠? 소액결제는 휴대폰 소액결제 서비스를 이용해 간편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인데, 여기서 이 소액결제는 휴대폰 결제 한도 내에서 배달이나 쇼핑 등을 할 때 소액의 금액을 신용카드나 계좌 없이 휴대폰 요금으로 결제하는 방식인데요. 근데 당장 현금이 필요하지만 결제수단이 휴대폰밖에 없는데 결제가 안 돼서 난감했던 경험이 있으셨을 텐데요. 먼저 소액결제 현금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액결제는 사용자가 상품 또는 서비스를 구매하는 대신 소액결제 한도로 그 금액을 결제합니다. 결제된 금액을 업체에서 구매 후 그 대가로 현금을 지급하는 시스템인데요. 이러한 과정은 긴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소액결제 서비스를 이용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사항 중 하나는 바로 한도인데요. 한도는 매월 초기화되므로 다음 달에는 다시 이용 가능해요. 이러한 한도를 충분히 사용하기 위해서는 미납이나 연체를 방지해야 해요. 요금 미납 이력 혹은 현재 미납 중인 경우 대행사 정책에 의해 소액결제가 막히게 되는 경우가 발생해요. 이러한 주의사항을 잘 지키면 소액결제를 통해 긴급한 상황에서도 효과적으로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스마트 대출정보에서 안전하고 손해 없게 진행을 해보실 수 있게 정식 등록업체 한 군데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정식 등록업체 공식 홈페이지 링크가 있는데 공식 홈페이지 링크로 방문해주세요. 365일 운영 중인 고객센터 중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좀 더 빠르게 전문 상담원이 진행 절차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드립니다. 절차대로 진행하신 후 본인 계좌로 5분 안에 입금 받으실 수 있어요.